안녕하세요. 보람찬입니다. <laughs> 제가 배구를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요즘 장안의 화제인 신인감독 김연경 프로그램을 보고 계속 계속 아, 너무 배우고 싶다 배우고 싶다 하다가 이제 DM으로 시은미 선수한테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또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늘 이렇게 실내체육관에 배구를 배우러 시은미 선수한테 왔습니다.
음, 감독. 맞아요. 저한테 연락이 왔죠. 네, 안녕하세요.
와! 골때녀 하면서 저희랑 같이 했잖아요. 다 막으셔가지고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배구는?
저는 배구를 초등학교 때 처음 시작했고 10살에서 11살 넘어가는 시기여가지고 전학을 갔어요.
아, 아,
왜냐면은 원래 기존 학교에 있던 데에 저희 담임 선생님이랑 그 배구학교 있는 학교의 교감 선생님이랑 이 친구분이셨어.
네. 아,
운동을 잘하는 아이가 없냐. 그래서 원래는 4학년을 뽑는 거였는데 제 3학년 담임 선생님이 우리 반에 있다 해가지고 이제 그쪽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와서 이제 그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됐죠.
어, 아,
초등학교로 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떼써서 나는 운동을 하고 싶다.
오라고 하셔가지고, 어,
엄마도 배구랑 테니스를 조금 하셨었어가지고
아, 운동을 다 좋아하시고 잘하시는, 아,
힘든 걸 아셨어서 처음에 이제 반대를 하셨어요. 내가 떼쓰고 난 무조건 하겠다.
계속 한다고 하시니까.
해서 <laughs> 예, 결국엔 하게 됐죠.
역시 성인 때까지 하시고, 프로팀 가고, 그다음에 이제 비치발리볼 선수로 전향을 하셔서 근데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프로팀 가고 은퇴하고 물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은미님을 한테 티칭을 받으러 왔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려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포지션이 세터셔가지고 굉장히 정밀한 그런 약간 포지션이셨던 것 같아서 세세하게 잘 알려주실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럼 한번 배우러 갈까요?
좋아요. 일단 오늘은 기본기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네.
제가 배구의 기본.
네.
언더라는 게 있고 토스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스파이크, 이게 기본이거든요.
아, 언더, 토스. 네.
이게 배구 처음 배울 때.
네, 세 가지. 음.
그래서 언더라는 건 이제 손을 일단 펴야 돼. 그다음에 왼손이 올리는 게 편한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잡았을 때 오른손이 올리는 게 편한 사람이 있어요.
아, 오른손.
뭐가 더 편해요?
저 오른손에 올리는 게 편해요.
그러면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 되고 팔꿈치나 손목은 절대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돼요.
어, 네네네. 오케이. 아, 아, 네네.
항상 핀 상태. 그래서 대부분 이 손목에 먼저 맞춰야 돼요.
음. 음,
근데 하다 보면 자꾸 여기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이 손목을 약간 옆 끝을 밑으로 살짝 내리게 되면 절대 여기랑 여기가 구부러질 수가 없어.
음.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약간 발등 피듯이 슈팅할 때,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확실히 연관성을 짓는구나.
<laughs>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맞추려고 해야 돼. 그리고 다리는 어깨보다 넓게, 더 넓게 해서 한 발 앞에.
네네. 네. 넓게.
너무 대각이 되면 안 돼.
아,
똑같은 일자에서 반보 앞이나 한 발 앞 정도.
네.
이게 이렇게까지 가진 않아.
아, 약간.
일단 그 언더 패스할 때 대부분 뭐 정면에 오면 이렇게 반보 정도 하고 내가 만약에 조금 틀어졌다 하면은 조금 더 멀리 나가서 잡아도 되고.
아, 네. 네. 조금 더 멀리.
그래서 이제 공에 따라 조금 달라요.
네.
그래서 일단 기초는 처음에는 배꼽 앞에 정면에서 공을 잡으려고 해야 돼요.
음, 그 앞에. 아, 약간 축구도 공 이렇게 몸 안에 가두는 것처럼 배구도 약간 몸 안에 가둬서
맞아요, 맞아요. 정면에서 잡으려고 해야 돼. 배꼽 앞에서.
네, 쫙 피고.
배꼽이 어딨지? 여기 있어요.
됐고. 이 손끝을 살짝 밑으로 내려줘야 나머지들이 안 구부러져요.
아,
일단은 처음에는 제가 앞쪽으로 던져줄 거예요.
네. 이렇게.
오!
아, 아파.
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근데 잘할 것 같아.
괜찮아요?
잘하네. 그치. 내 여기에 떨어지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아, 네트 근처.
그래야 이 세터라는 사람이 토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네, 어.
오케이, good. 다리가 너무 자세가 지금 이렇게 <laughs> 약간 옆으로야.
<laughs> 너무 예쁘세요?
<laughs> 정면.
정면.
지금 일단 오케이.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한 발. 오케이, good. 팔 펴고, 오케이.
아, 아파.
오케이. 다리 움직여야 돼요. 그렇지. 자, 이제 내가 옆으로 한 번씩 줄 거야. 그치. 오! <laughs> 잘하네. 오케이. 기다렸다가, 오케이. 근데 뭔가 지금 이렇게 딱 뭔가 춤췄었죠?
아, 이렇게 너무. 네.
뭔가 지금 이렇게 약간 춤추는 게 아니라 딱 요만큼만 움직이면 돼, 지금은.
아,
Good. 조금 더 높게 해봐요.
네.
사선 위로 올라간다. 기다렸다가, 오케이. 지금 이렇게 와야 돼요.
아.
찬스 볼이. 그렇지.
근데 스텝이 <laughs> 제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최대한 얘가 일단 돼야 돼. 똑같아. 축구랑 똑같아. 축구도 하체가 안정돼야 뭐 차고 하는 것처럼 배구도 무조건 밸런스가 하체가 안정돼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자세가 좋은데 그래도?
아, 언니, 한번 자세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가깝긴 한데. 이렇게 좀 이렇게 중심이 낮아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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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쭉. 그래서 머리 위로 쭉.
오, 가볍다.
머리 위로. 이렇게.
와, 하나?
그래서 만약에 왼발이다 올라가고. 근데 지금 처음 치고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못 맞춰요, 일단.
아,
조금 더 뒤로 가요. <laughs> 자꾸 앞으로 오지 마세요.
그래요? 왜 나?
아, 한 발 앞으로? 오케이. 조금 더 자세 낮춰서. 오케이. 근데 왜 자꾸 볼이 이렇게 역이냐면 타이밍이 안 맞아. 안 맞아서 역으로 되는 거예요. 얘가 내려올 때 나도 얘를 마중 나가야 돼. 근데 얘가 내려올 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돈이 이렇게 빼버리니까 자꾸 공이 반대 역으로 도는 거예요. 나이스.
약간 이렇게.
조금 더 올려봐요. 그렇지.
오케이.
춤추지 말고. <laughs> 그렇지. 지금 잘했어.
춤추지 말고.
오케이, 좋아요. 너무 잘해, 잘해.
진짜 괜찮아요?
이제 내가 살짝 때려줄 거야.
때려요? 오케이.
때리는 거 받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얘가 더 넓혀줘야 돼요. 그래서 자세가 더 낮아야 돼.
아, 낮아야 돼. 오케이. 와우, 와우.
너무 딱딱하다.
와우. 잠시만요. <laughs> 잠깐 맞을.
살살, 살살.
네, 살살.
오케이.
오케이.
오.
다리? 오케이.
아, 무서워.
오케이, 괜찮아. <laughs> 이제 움직여서 잡아봐요.
네네네.
그렇지. 오! 앞에. <laughs>
<laughs> 나 되게 멋없는 것 같아.
아니요. 진짜 처음 치고 잘하는 거야.
<laughs>
근데 좀 더 멋있고 잘해 보이려면 잡을 때 이 자세에서 딱 멈춰져서 잡아야 돼.
네.
지금은 뭔가 자꾸 이렇게 슉슉 움직이고 있으니까 멈춰야 돼, 딱.
아, 움직여서, 멈춰서.
오케이. 그리고 이 고관절이 좀 더 구부러져서 낮춰야 돼.
정지. 네.
오! 나이스. 오, 지금 너무 잘했다.
아, 무릎에 소리 나요. <laughs>
<laughs> 지금 그냥 앞이니까 이렇게, 이렇게지만 만약에 볼이 일로 오면 내가 졌다 보내야 되잖아?
네.
그럼 여기서 가슴을 이제 다시 일로 맞추는 거야. 그래서 오른발이 나와야 돼.
아,
지금은 오른발이 앞쪽에 있어야 열로 볼이 안 지나가고 막아서 저기다가 줄 수 있고, 저기는 왼발이 나와야 되고, 나랑 가슴이 딱 맞는 위치까지 와야 돼.
아, 오른발이 나가야 되는구나. 음, 아, 아. 네.
오케이. <laughs>
와.
나이스! 이쪽 go! 빨리 움직여야 돼 이제. 그치?
아.
손을 여기다 잡고 가면 안 돼.
아. 아.
여기서 가서 잡아야 돼. 이쁘게 가서 멈추기. 그렇지!
아, 오케이.
다시 반대. 오케이, 이제 무서워하면 안 돼요.
네.
좀 더 위로.
오!
지금 다리. Good! 손, 손, 손. 손 또 미리 잡는다. 지금 이렇게 떠줘야 돼. 오케이. 리시브나 디그나 찬스볼 패스를 할 땐
네. 디그.
배구는 거의 좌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토스 할 땐 또 달라요, 중심이. 그래서 일단 패스할 때는 좌우, 이렇게 앞 이렇게 되면 사람이 불안해 보이니까 좌우로.
음. 이거 스텝이 어렵다, 배구가.
오케이, go! Good! 그 진짜 잘하는 거야. Go! 오케이.
오!
<laughs> Go! Nice! Go! 오케이. 근데 너무 잘하는데?
그래요?
진짜로? 진짜 너무 잘하는데? 그치. 오케이. 무릎은 다 안 피는 게 좀 더 좋아.
무릎 안 펴고.
그렇지. 오케이. Nice. Good. 돌지 않게. 그렇지. 돌지 않게.
아이고.
오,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언더.
처음 치고.
네.
요게 이제 기본적인 거, 언더.
어, 알겠어.
그리고 이렇게 살짝살짝 때려준 건 디그, 수비.
디그. 막 올라와요, 살이. 튼 게.
오, 벌써 일어난다. 괜찮아요, 여배우?
축구 선수입니다.
이거 진짜 멍들어요, 처음에. 이제 토스를 배워볼게요.
네.
생각보다는 너무 잘해요.
생각보다.
아니요. 아, 왜냐면 처음에 진짜 기본적으로 여기 맞추는 걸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아,
근데 볼이 어디 떨어지는지도 잘 몰라 하는데 확실히 운동신경이 좋아요.
음. 근데 약간 스텝이 좀 위에는 있는데 스텝이 약간 좀 약간 댄스 쪽으로 가지 않나.
스텝이 이제 약간 <laughs> 아니 하고 나서 약간 선이 예쁘네요.
<laughs> 약간
<laughs> 이 공을 한번 잡아봐요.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많이 들지 않고, 그러니까 세터는 눈으로 얘를 약간 사선으로 올려봐야 돼.
와,
그렇지. 자, 이걸 이제 공을 뺄게요. 공을 빼면 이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 돼. 그래서 이 면들은 닿으면 안 돼. 이 손바닥은.
이것만 다 해야 돼요?
손가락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 세 손가락에서 네 손가락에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여기는 살짝 걸치는 정도.
와, 음,
무릎을 낮춰볼게요. 오케이. 여기서 살짝 던져줄게요, 일단.
네.
그래서 이 공을 약간 튕긴다 라는 느낌으로 이 접혀져 있던 관절들을 한 번에 내가 튕긴다.
튕긴다. 이거 전문이잖아요. 은미 선수가 이거 세터 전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좀 이거를 좀 부드럽게 하고
응, 맞아요. 좀 움직이다가 빨리 들어와서 땅! 오케이. 괜찮아요? 땅!
땅.
그렇지.
오케이.
근데 지금 너무 여기 앞이에요.
아, 위에.
조금만 더 올려봐요. 땅! 그렇지. 자, 지금 하면 여기서 이렇게 막 흐트러져요. 토스할 때 손이 딱 멈춰져 있게.
네. 와.
여기서 보내놓고 끝까지 갈 때까지 멈춰져 있게. 딱 한 번에 쭉.
와.
아, 지금 이제 다리가 못 움직여, 이건.
맞아.
쭉.
쭉.
오케이. 약간 닭발이 되면 안 돼.
여기 없다.
<laughs> 너무 이렇게 말고 그냥 이 모양 상태에서 사실 엄지가 무조건 맞아야 되거든요, 토스할 때.
저 닭발됐죠? 네. 아,
이 모양에서 그냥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공 뺄게요. 손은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세모가 만들어져야 돼, 일단.
아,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손목이 이렇게 됐다가 슝, 슝 이런 느낌.
아. 가뒀다가 피고 손목으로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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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똥.
손목이. 손목으로 땅땅 튀긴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냥 여기서 뚱 튕겨서 이쁘게 땅. 오케이. 아니야. <laughs> 지금 약간 때린 느낌이야.
때리는 느낌이야.
쭉.
쭉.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쭉.
쭉. 지금 괜찮아요?
오케이. 근데 뭔가 이런 느낌. <laughs>
<laughs> 좀 얄미운 것 같은데요, 제가.
그냥 여기서 그냥 편하게 숭! 여기서 땅!
오,
이 정도만 하면 돼.
튕긴다.
지금 바닥 맞죠? 그래서 얘 맞으면 안 돼. 가락으로. 오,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다.
아까보다 훨씬 나아.
아,
가락으로. 오케이. 괜찮아요? 토스가 원래 어려워. 그렇지. 지금 잘했어. 쭉. 오케이. 자, 중심 잡고 쭉. 그렇지. 괜찮아.
지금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걸 조금 더 높게.
오! 지금 잘했어.
괜찮죠? <laughs> 아, 높게.
지금처럼 조금 더 높게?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조금 더 높게.
높게. 높게.
오! 괜찮아.
<laughs> 아, 근데 일로 줬어야 돼.
근데 이건 좀 떨어진 거야. 딱 여기다가 주려고.
네. 오케이.
쭉! 지금 여기 있어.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면 몸이 여기 있고 볼은 여기 있어서 그래.
맞아.
내가 빨리 가야 돼, 이렇게.
아, 네네.
낮게 그러면.
공을 찾아서.
공을 찾아야 돼. 그치, 그치.
아, 넘겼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
볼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쭉! 나이스! 지금 이렇게 와야 돼.
오케이.
잘한다. 쭉! 조금 더 높게. 지금 1초 안 했어.
네.
위에서 1초? 나이스. 이렇게 와야 돼요.
오케이.
그럼 뭐 가르칠 게 없네요. 너무 잘하네요.
은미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세요.
아니, 가르칠 게 없어.
어디가 제일 아파요?
지금 팔이랑 스파이크가 안 돼가지고 마음이 아파요. 팔이 너무 아파요. 근데 아까 좀,
근데 멍이 이게 금방 들어서 나도 오랜만에 하면 진짜 이게 아파. 처음 한 사람들은 진짜 아파.
어, 아까 좀 빨개지시더라고.
이게 오랜만에 하면 아파.
근데 또 하다 보니까 괜찮았던 거, 예, 처음에가 좀 많이 아파.
하다 보면 괜찮아. 근데 이제 만약에 센 볼을 받는다? 이러면 이제 피멍 들고 멍 붓고 막 이렇기도 하고.
어,
오랜만에 하면 아프고.
중학교 때 이후로 배구공을 처음 만져보는 것 같아.
근데 배구 진짜 재밌는데.
해요? 언니 따로 또?
나 배구 해.
아, 지금 하고 아,
배구 레슨도 하고 있어가지고 아이들 엘리트 말고 취미로 할 수 있는 애들 주말마다 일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배구를 늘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원래 처음에는 은퇴하고 배구와 쳐다도 안 봤는데.
어,
그래서 근데 배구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 배구 어때? 재밌지 않아?
재밌어요.
배구 진짜 재밌어.
네, 네.
동호회 팀이 요즘에 되게 많이 생겼어. 옛날보다는 동호회도 많고 대회도 많고 일반 학생 애들도 배구를 되게 좋아해서 대회들을 개최하면은 시합도 많이 나오고.
아, 음, 어, 아, 전신 운동.
전 배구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체력 소모가 엄청나요.
근데 축구랑 배구랑 어때?
하니까.
약간 나는 좀 너무 다른 것 같아.
완전 달라요. 근데 예, 발로 하는 거랑 근데 공이나 이런 건 저는 큰 공을 좋아하긴 해가지고 예, 하는데 네, 네, 아, 배구는 오늘 진짜 처음 배워봤는데 재밌어요, 진짜.
완전 다른 것 같아. 비슷하지? 뭔가 그냥 발로 하는 걸 손으로 하는 느낌이니까. 재밌어?
네.
빼야지! 팔 빼야 돼.
아,
왼팔 백스. <laughs> 아, 멈췄어.
지금 날개짓이 여기서 멈췄어요.
미안해, 허리다.